대포야? 어, 그게 대포야?
네. 이걸 올, 이거 어, 다 내려져 있는 거 올리느라 엄청 힘들었어요.
어, 진짜?
네, 형이랑 지우랑 혼자 같이 했어요.
잘했네. 모래, 모래도 넣었어?
네.
<laughs>
나무까지도 꽂아서 대포 완성.
대포로 누구 공격하려고?
저기.
저기?
나무.
나무한테?
응. 한번 공격해볼게요. 지우 공격한다.
전 기차. 얘가 기차야, 기차.
응.
기차예요? 아, 그렇군요.
빵!
운전, 운전하고 있어요.
응.
아빠, 지우가 어디
찌찌
<laughs>
맞춰요? 아빠 어디 맞추는 건지 아빠는 아빠가 말해봐.
친구,
어디 맞추는지? 저기 나무.
아빠.
팡! 팡!
기차가 힘내야 돼, 기차가.
기차 어땠대?
이번에 어디 어떻게 해요?
음.
친구 타요. 친구 타.
팡!
어, 저 잠자리 공격해, 잠자리.
친구인데 하도 갈때, 하도 갈때, 하도.
팡! 팡!
학교 갔대? 누가 학교 갔대?
팡! 공격했어요.
친구 학교 갔대?
응.
아, 그렇구나.
아, 팡! 팡!
친구 여덟 갔대.
지- 지성이는 뭐 공격하려고?
음. 음.